주님을 기다리는 신부에게 예수님이 들려주시는 음성입니다. 나의 사랑하는 신부야, 너는 나의 심정을 알기 원하느냐? 나와 마음이 합한 자가 되기 원하느냐? 나는 내 속 깊은 곳에 담겨있는 이 소망을 보았다. 수천 년 전 다윗의 속 사람에서도 나는 같은 마음을 보았다. 해가 지는 들녘에서 자기가 치는 양의 숫자를 셀 때에 단 한 마리가 사라진 것을 알고 안전하게 우리에 든 많은 양을 두고 단 한 마리의 잃어버린 양을 부르며 황혼이 비치는 들녘을 지팡이와 물맷돌을 들고 찾아 나선 그의 마음을 보았다. 다윗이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찾은 바로 그때에 그는 바로 나 여호와의 마음을 찾은 것이다. 그래서 나는 그를 나와 마음이 합한 자라고 칭한다. 자기가 먹이며 보살피는 양들을 치는 다윗이 가진 그 마음을 알기에 내가 내 종이며 대언자인 나단을 밧세바의 일로 다윗에게 보낼 때에 양의 비유를 준 것이다. 다윗의 잊혀진 양이 남겨져 있는 곳을 아는 마음을 내가 기억하기 때문이었다.
그는 양을 무리로 보지 않고 한 마리 한 마리의 양의 성격을 알고 각자의 이름을 불러주는 자이다. 바로 이것을 나는 귀하게 보았다. 먹이로 쓰는 양의 가치를 그렇게 아는 자이면 내 백성을 맡겨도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. 다윗은 나의 신부의 영성을 소유한 자이다. 나는 내 신부인 너 역시 이런 마음을 가질 것이라는 확신이 있다. 내가 도와주마. 내가 원하는 것이니 내가 이룰 것이다. 내게 있어서 나의 신부들은 그런 존재들이다. 내 나라는 여기에 있지 않단다. 보이지 않는 곳이다. 바로 그곳이 내가 눈물 골짜기를 지나서 가고 있는 나라이다. 실상은 그곳이야말로 원래 현존하고 있는 장소이다. 이 땅은 사라질 허상이며 이 땅은 훈련받는 하룻밤 꿈과 같은 곳이다.